이리 염상이부터 잡읍시다. 그랬나?
이런 매복이다.
<laughs> 아, 이런 게 막 쌓여있었구나.
준비 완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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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망설이지 마라. 주목하라.
그걸 다, 또, 하, 또, 아, 기억을 다 해주고 계셨네.
예. 주목! 주목하라. 싸워라. 자비를 보이지 마라. 준비! 더 빠르게! 전투 태세 돌격!
염상이 보내고,
조심하라. 적군이 매복 중이다.
진영 깨고,
빨리 가자! 전투로!
갑시다.
어서 움직여라! 내가 됐다. 죽여라! 대열을 갖춰라!
<laughs> 노병 전투라니.
놈들이 도망친다. 겁쟁이 같으니!
<laughs> 아니, 노병이 좋은, <laughs> 공룡 저번에 했었잖아요.
각오를 다져라!
노병, 노병이 좋잖아요.
자비를 보이지 마라! 뛰어! 대기 중! 적을 무너뜨려라!
이상해, 궁병이 손이 안 가.
준비를 해라! 주목! 가자! 쳐라! 더 빨리! 각오를 다져라!
공룡도 뭐 한 번 더 하죠, 뭐, 그러면.
자비를 보이지 마라!
노병으로 해가지고. 아, 유총도 할만하지.
적들이 도망친다!
유총을 또 제대로 안 했었네. 아, 네. <laughs> 다행입니다, 연노님. 바로 딱 스크린샷 보여주니까 해결 딱 되시죠? 네네네네.
모두 주목!
즐게 마십시오.
준비!
아니요, <laughs> 아니요.
전투 태세!
제일 많이들 하시는 실수입니다. 순서가 헷갈려가지고 아래 위로.
준비! 전투로!
아, 그렇지. 노병.
준비를 해라! 어서 움직여! 대열을 갖춰라! 쳐라!
일 초를 양보하고 제대로 쳐야 할 거다.
대단하군. 그걸 네가 직접 생각해낸 거냐? 전투 태세!
주목하라. 건우님 어서오세요.
승리가 머지않았다.
승리가 머지 않았습니다.
각오를 가져라.
다 마무리돼가는데?
전투 준비.
빠바밤.
준비해라.
기병들이여,
분노를 보여줘라. 대기 중.
끝났네.
하마터면 자비라도 베풀 뻔했구나. 정말 애처로운 놈이구나.
아, 이분들이? <laughs> 아니, 저 이거 뭐야, 그 유비 끝나고 미션 수행부터 할게요. 그러면 유비 이거 다 끝나고 다음에 삼탈워 군주 하나 정해가지고 하게 하도록 할게요.
망설이지 마라.
올려놨던 거. 헐. <laughs>
내가 됐다.
못 깰 것 같은데?
분노를 보여줘라. 더 빨리.
공룡 노병 없이 어떻게 해요?
날 이기려면 한참 멀었구나. 닥쳐라.
공명을, 공명, 공명을 노병 없이 할 수 있어요? <laughs> 가능한가?
적들을 무너뜨려라.
그게? 아, 이상한 거 하지 말라고. <laughs> 게임 바로 터진다고 그거. 게임 바로 터져요. 게임 바로 터져요.
안 돼! 아군이 도망친다.
들어왔어요, 원장님. 저작권 선물 감사합니다.